어머님, 저희 큰언니가 이번에 집을 이사하게 되었어요. 엄청 좋겠죠? 대출이 필요해서요. 혹시 어머님 아버님께서 보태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 된 이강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된 것은 제가 겪었던 기가 막힌 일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예요. 진호야, 이번 주말에 너희 집에 가도 되겠니? 리모델링한 것도 보고 오랜만에 같이 밥이라도 먹으려고.
아버지, 이번 주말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장인어른 생신이 다가와서 처가에 다녀와야 해요.
아니, 생신이 이번 주도 아니잖니?
그래도 가족끼리 모여서 준비할 게 많다고 해서요. 죄송해요. 다음에 뵐게요.
아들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불편해 보였다. 집사람은 한숨을 쉬었다. 결혼 전에는 언제든 집에 오던 아들이 이제는 볼 기회조차 잡기 어려웠다. 며느리와 처가 식구들, 우리 부부는 아들의 결혼을 기쁜 마음으로 축하했다. 며느리도 예의 바르고 싹싹했다. 그러나 결혼 후 아들은 점점 멀어졌다. 며느리 은주의 친정은 딸이 셋이었고 유독 서로 의지하며 똘똘 뭉쳐 있었다. 딸 셋이 모두 결혼 후에도 자주 만나 시간을 보내며 그 가족의 행사에는 반드시 참석해야 하는 분위기였다. 문제는 아들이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휩쓸려 가고 있다는 것이었다. 어떤 날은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해도 오늘은 장모님 댁에 가야 해요. 명절에도 이번에는 처가에서 먼저 보내야 할 것 같아요. 휴가 때도 친정 식구들이랑 여행 계획이 있다고 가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모든 것이 친정을 우선으로 돌아갔다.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부부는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했다. 그날은 아내 생일이어서 가끔 가는 양평의 한 식당을 갔다. 아들과 며느리도 초대를 했지만 며느리가 회사 일로 야근을 해야 한다고 했고 아들 또한 지 와이프랑 다음 주 오겠다고 했기에 우리는 아들과 며느리의 행동에 개의치 않고 우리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었다. 맛있는 밥을 먹고 커피숍에 갔는데 그 안에서 웃으면서 커피를 마시는 며느리를 발견했다. 그런데 그녀 옆에는 친정 언니와 동생이 함께 있었다.
은주야, 시어머님, 시아버님 아니셔?
순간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아, 어머님 회사에서 일하다가 동생이 슬픈 일이 있어서 기분 전환 시켜주려고 급하게 양평에 왔어요.
그러나 나는 며느리의 옷차림을 보니 퇴근 후가 아니라 평상시 편하게 입었던 옷을 입고 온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날 저녁 집사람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은주가 오늘 야근한다고 했어. 엄마 생일인데 못 온다고 했잖니? 그런데 오늘 아빠랑 양평에 갔다가 커피숍에 처형들이랑 같이 있더라.
아들의 목소리가 순간 얼어붙었다.
엄마, 그게 사실은
그래, 말해봐라. 사실은 뭐냐?
은주가 처형들이랑 오래전에 약속한 일이라서 약속을 깰 수가 없었대요. 엄마 이해하시죠? 천상 우리는 다음 주에 가기로 했으니깐 이 정도는 엄마가 이해해 주세요. 저도 몰랐어요. 은주가 양평에서 엄마 아빠 봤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냥 미리 얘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 그 광경을 보는 우리 마음은 어떨지 생각해봤니? 그래도 우리는 은주가 사랑하는 너의 부모인데 말이다.
나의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야근한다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친정을 먼저 챙겨야 했니?
너 할머니가 오셨을 때도 바로 옆에서 살면서 회사 일로 바쁘다고 인사 한 번을 안 오더니.
엄마 미안해요. 은주도 우리 가족까지 챙기는 거 힘들 거예요.
힘들어? 그럼 넌 안 힘들고 내가 처가 식구들 행사에 맞추어 사는 건 괜찮고 우리 가족을 챙기는 건 힘든 일이야?
집사람은 참고 있던 서운함을 속사포로 표현했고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어느 날 며느리의 요구가 참 어이가 없었다. 며칠 후 우리 부부는 또 한 번 황당한 전화를 받았다.
어머님, 저희 큰언니가 이번에 집을 이사하게 되었어요. 엄청 좋겠죠? 대출이 필요해서요. 혹시 어머님 아버님께서 보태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대출, 내 친정 식구들은?
이번에 친정 부모님이 귀촌하시면서 땅을 많이 사셨잖아요. 그래서 돈이 부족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도와주고 싶어요. 막내는 아직 어려서 여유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용돈을 챙겨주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어머님, 아버님이 도와주셔야 해요.
아니, 내 언니 집은 왜 내가 걱정을 해?
내가 우리 아들과 살 집 얘기를 해야지. 언니들 집까지 챙겨야 하니?
그게 저희 가족끼리 돕기로 했거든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 집에서 얘 언니 집까지 챙겨줄 이유 없어. 알아서 해.
몇 달 후 집에 아들이 짐을 싸들고 찾아왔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들의 표정이 어둡고 피곤해 보였다.
아버지, 엄마, 나 이혼하려고요.
우리는 놀랐지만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엄마, 아빠가 대출 못 해준다고 했잖아요. 조용히 있을 줄 알았는데 은주가 친정 언니네 집을 사주느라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일억을 대출받아서 줬더라고요. 저한테는 말도 없이요.
우리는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다.
뭐라고? 상의도 없이 대출을 받았다고? 그것도 일억씩이나 너네 집을 담보로?
네, 그냥 저도 너무 지쳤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처가집이 귀농하신다고 남양주로 이사하셨잖아요. 그때도 적금 탄 거 못 해드렸어요. 그렇게 도와드리니 저도 그때는 기분이 좋더라고요. 나는 은주를 사랑해서 하자는 대로 아무 말 없이 했는데 삼 년 지나고 보니 저한테 남는 것도 없고 계속 처가 쪽 행사에 맞춰 살아야 하고 은주 기분 맞추며 살려니 제 삶은 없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더는 못하겠어요.
그래, 내가 참 많이 참고 살았다. 이제라도 잘 생각했어. 아들은 힘겹게 미소를 지었다. 아들은 결국 이혼을 결정했다. 며느리와 처가 식구들은 화가 나서 찾아왔지만 집사람은 단호하게 문을 걸어 잠갔다.
은주야, 내 아들은 이제야 자기 인생을 찾으려고 하니 이 집에 더 이상 발도 들이지 말거라.
며느리와 사돈은 우리 부부가 아들을 설득해 이혼을 하게 했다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하네요. 행복한 가정을 파탄냈다고, 부모가 자식 행복한 걸 못 보고 시샘한다네요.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느 정도 것 해야 서로 주거니 받거니 상호작용하며 사는 거지 며느리와 사돈의 생활 방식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웬만하면 아들이 행복하게 잘만 살면 우린 별 욕심 안 부리고 살려고 했는데 아들이 이혼하겠다고 하니 절대 말릴 생각이 없습니다. 아들은 몇 개월 후 새로운 집을 얻고 자신만의 삶을 시작했다.
엄마, 아버지, 이제야 살 것 같아요. 그동안 죄송했어요. 그리고 처형집 살 때 일억 대출 받은 것 절대 못 갚는다고 해서 소송했어요. 은주 부모님 이사할 때 칠천만 원 드린 것은 위자료 준 셈 치고 그냥 드리려고요.
나는 아들의 등을 토닥였다. 이제 괜찮아. 이혼이 무슨 죄도 아니고 내가 행복하면 된 거야. 나와 집사람은 처음으로 마음이 편안해졌다. 아들은 결국 자기 삶을 찾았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우리 아들이 상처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살 수 있게 응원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